사랑하는 도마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생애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둘째 날 메시아에 대한 새로운 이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만남을 기대하고 있던 그런 사람이 있으셨습니까? 어떨 때 만날 사람을 기대하나요? 보통은 선을 본다거나 소개받은 사람을 만나는 자리일 때 기대를 하곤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대하며 기다리시나요? 외모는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성격은 이랬으면 좋겠고 나의 이런 부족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희망하는 바가 무척 큽니다. 그렇게 내가 바라는 대로 그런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 나오면 참 반갑고 좋은데, 반대의 경우로 내가 했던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의 사람이라면 굉장히 큰 실망감과 배신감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던 사람들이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유대인들이 바라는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로마의 통치에서 그들을 구해줄, 구원해줄 그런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죠. 오랫동안 억압받아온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뿐 아니라 로마를 무너뜨리고 그들의 나라를 위대하고 강력한 나라로 재건해줄 그런 메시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해왔고 기대해왔습니다. 그런데 침례 요한이 전하는 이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던가요? 요한복음 1장 35절 말씀 보면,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렇게 부를 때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시대의 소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사람이 그리스도란 말인가? 사람들은 두려움과 놀라움으로 방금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된 분을 바라보았다. 그분의 의복이나 태도에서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 것은 조금도 없었다. 그분은 그들처럼 가난한 사람들이 입는 검소한 옷을 입은 신분이 낮은 인물인 것처럼 보였다.
사람들이 보기에 메시아다라고 느낄 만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침례 요한에 대해 사람들은 감동을 받고 날마다 자신들의 죄를 책망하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중에 날이 갈수록 그가 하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는 확신이 굳어져가는 상황이었는데, 그랬던 그가 자신보다 더 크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 하고 봤는데 어때요? 그리스도께서 침례받으실 때에 그들은 그분의 용모가 하늘의 빛으로 변화된 것을 보았다. 그러나 지금은 창백하고 쇠약하고 야위어서 선지자 요한만이 그분을 알아보았다. 자신보다 크다라고 말해서 바라봤는데 그 사람이 볼품없어 보이는 모습의 한 사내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께서 침례받으실 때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들이 더러 있었지만, 그때 이후로 이 광야에서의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초라하고 볼품없어 보이는 모습이었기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침례 요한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그는 어떻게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할 수 있었을까요? 요한복음 1장 32절에 말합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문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한 것을 봤고, 또 성경을 통해서 메시아의 예언 중에 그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은 것이다 라는 이사야 53장 7절의 말씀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의식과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했을 뿐 아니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침례 요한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연구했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드려진 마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침례 요한의 삶과 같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곁에서 보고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던 사람들과 같은 마음이 아닌 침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주시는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려주시는 음성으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확고해지고 날마다 주님께 이르도록 그 믿음이 자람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 시대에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신 기별을 잘 믿고 받아들이고 감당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성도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생일 당하신 분 계십니다. 우리 김기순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믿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주 안에서 자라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 언제나 형통하고 또 축복과 또 행복이 가득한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사 또 주님의 사랑을 마음껏 느끼고 경험하며 주 안에서 날마다 자라나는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모인 우리 교회가 더욱 주님 안에서 발전하고 성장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위에 함께 하시사 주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일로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을 사모하는 이들로 가득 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주의 덕을 선전하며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때에 그로 인하여 또 주님의 성전을 찾게 되는 이들로 가득한 곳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늘 교회를 사랑하게 해주시고 교회를 위하여 드리는 그 모든 기도에 하나님 귀 기울여 주시며, 우리가 이 교회를 더욱 사랑하고 또 함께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연합함으로 더욱 아름다운 교회, 또 주께서 보시기에 또 귀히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당하신 분 계십니다. 우리 김기순 집사님, 지난 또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한 해에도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셔서 또 건강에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성전으로 옮기는 그 모든 발걸음이 언제나 감사하고 또 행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저 하늘까지 이르는 발걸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을 위하여 드리는 그 기도에 함께 하시사 함께 주님을 섬기고 주님 믿는 믿음 가운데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또 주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집사님의 기도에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 오늘 하루를 또 맡기오니 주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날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음 사랑과 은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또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